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367쪽 히브리서 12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혹시 부모님께 매를 맞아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 앞에서 손을 번쩍 들어요. 누구나 부모님께 매를 맞거나 혼난 적이 다 있죠. 그런데 부모님이 매로 어린 자녀 종아리를 막 피가 나도록 때려준다 그러면 그 아이의 종아리가 더 아프겠어요? 때리는 엄마 마음이 더 아프겠어요? 예, 때리는 엄마 마음이 더 아파요. 왜 그러냐면 그 매는 사랑의 매이기 때문에 그래요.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안 때릴 수 없어요. 하나님도 우리의 아버지시라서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의 매를 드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매를 우리는 징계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매를 드셔서 우리가 잘못된 길 갈 때 바르게 가도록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훈계하시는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그러면 왜 우리를 징계해야 하는지 두 가지 내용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친아들로 보고 계세요. 그래서 징계하셔야 돼요. 오늘 7절과 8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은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되 누구로 사랑하신다고요?
아들로 사랑하신다고요. 그냥 아들이 아니라 친아들로 사랑을 하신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너무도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징계를 안 할 수 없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만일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매를 들지 않는 분이라면 우리는 사생자래요. 죽은 아들이래요. 하나님하고 상관없는 사람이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에게는 반드시 징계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만일 징계가 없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징계를 하지 않는다면 집에서 중학생 아들이 학교 갔다 와가지고요, 화장실에서 몰래 담배를 피다가 아빠한테 딱 걸렸어요. 근데 아빠가 아유 너 잘한다, 내가 담배 한 보루 사줄 테니까 많이 펴. 이러면 아빠 맞을까요? 아빠 아니에요. 이웃집 아저씨도 그렇게 안 해요. 들키는 순간 불러내가지고요, 어떻게 해야 돼요? 매우 쳐야 돼요? 하여튼 혼쭐을 내놔야 돼요. 다시는 담배를 피지 못하도록 아주 혼을 내놔야 돼요. 그래야 진짜 아버지예요. 사랑하는 아버지라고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시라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향해 가장 무섭게 진노하실 때 언제인 줄 아세요? 이렇게 혼내실 때가 아니라 하나님은 무관심할 때가 가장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더 이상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세상에서 수많은 죄를 짓고요, 막 돈도 많이 벌고 뭔가 잘 되는 것처럼 잘 나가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예 손을 안 대세요. 그러면 그게 불행이에요. 하나님이 더 이상 손을 안 대면 그렇게 살다가 어디 가요? 지옥 가 끝나는 거예요. 이보다 더 슬픈 저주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에, 그것도 친아들이기 때문에 내버려 둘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윗을 엄청 사랑하셨어요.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된 이후에도 하나님이 다윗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다윗이 전쟁하러 갈 때마다 이기게 하셨어요. 날마다 승리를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런 다윗이 어떤 죄를 지은 줄 아세요? 자기를 향해 충성하는 우리아라는 장군이 있었는데 그 장군의 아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을 데려다가요, 간음죄를 범했어요.
그리고 임신을 하니까 이것을 덮기 위해서 우리아 장군을 전쟁터에 아주 극렬히 전쟁이 벌어지는데 보내가지고요, 죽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아의 아내를 자기 부인으로 맞아들였어요. 그리고요, 다윗의 마음속에는 아직 죄책감이 없어요. 찔리는 마음이 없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래, 너는 왕이니까 내가 그 정도쯤은 봐줄게, 이러셨을까요? 사실 그 당시에 왕들은요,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모두가 눈을 감아주는 일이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런 죄에 대하여 절대 눈을 감아줄 수가 없어요. 왜 그래요? 다윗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다윗에게 어떤 징계가 있는 줄 아세요? 낳은 아들이요, 바로 죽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그의 잘생긴 아들 압살롬에 의해 반역을 당해서요, 왕궁에서 쫓겨납니다. 물론 다시 돌아오지만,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이 다윗의 왕권을 빼앗을 뿐만 아니라 다윗의 처첩들을요, 밝은 대낮에 성추행을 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징계가 무시무시하죠? 이렇게 무섭게 하나님 진노하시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다윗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못된 짓을 하는데 도무지 깨우치지 않고 돌아서지 않고, 그렇게 지난번 혼냈는데도 여전히 담배 피고 있으면 종아리가 피가 나도록 때려주는 부모의 심정처럼 우리 하나님도요, 다윗을 내버려 두면 죄를 지으면서도 죄가 뭔지 모르고 계속 그 길을 가기 때문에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섭게 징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왕이기 때문에 다윗을 기뻐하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다윗이 나라를 잘 다스리기 때문에 다윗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은 다윗이 전쟁터 나가면 무조건 승리를 하니까 다윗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고요. 왜 다윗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친아들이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돼요. 그래서 그를 혼내주시는 거예요. 또 성경에 하나님하고 아마도 가장 가깝게 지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모세라는 인물이 있어요. 모세, 그는 하나님께 얼마나 멋지게 쓰임 받은 줄 아세요? 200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애굽에서 끌어내서 40년 그 험난한 광야 여정을 거쳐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낸 모세라는 아주 탁월한 지도자가 있었어요. 그는 백성들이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는 가운데도요, 온유함으로 인자함으로 그 백성들을 잘 인도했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 거의 다 도착할 즈음에 모세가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목마르다고 모세를 향하여 막 원망을 합니다. 아주 몹쓸 말로 원망을 해요. 그러니까 모세가요, 도무지 못 참겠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지들한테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난 도무지 못 참아. 그래가지고요, 하나님께서 반석을 가리켜서 물을 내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지팡이를 들어가지고요, 반석을 그냥 두 번 딱 딱 내리쳤어요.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 죄가 될까요, 안 될까요? 그동안에 한 거에 비하면 이건 죄도 아니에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게 열받는 자리에 두 번만 치고 말겠어요? 지팡이가 부러지도록 내리치겠죠. 그런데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 민수기 20장 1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떻게 했다고요? 내 거룩함을 드러내야 될 자리에서 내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고 너희가 분노하였느냐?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어! 이런 징계를 주셨다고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뭔 줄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을 잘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로 세워지는 것 원하는 거 아니에요. 무엇을 원하세요? 하나님은 모세도 하나님의 친아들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기 때문에 모세를 할지라도 그의 업적이 탁월하다 할지라도 내버려두면 안 되는 거예요. 혼쭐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 사랑받는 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들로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사람이 없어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친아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도 얼마든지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실 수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요, 하나님은 우리를 친아들로 여기실 뿐만 아니라 정말 아들처럼 살게 하시려고 징계를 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기대하는 바가 있으세요. 우리를 구원하실 때는 너 구원했으니까 너 천국 백성이야. 너 천국 가야지. 이미 천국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약속해 놓으신 거라고요. 우리는 여전히 나 천국 가려고 예배 생활해요. 천국 가려고 저 헌금해요. 천국 가려고 전도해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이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에서 때로는 많은 재물을 주셔서 부자가 되게도 해주세요. 그러나 우리를 부자 되게 하는 게 하나님 목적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에게 정말 많은 은혜를 주셔서 세상에서 성공하도록 복을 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는데 하나님 기쁨이 있는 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아무리 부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한들 하나님이 그 헌금을 기뻐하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헌금 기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시지 헌금이나 재물을 기뻐하는 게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전도를 많이 하면 기뻐하실 것 같죠? 물론 기뻐하시죠. 그러나 전도를 많이 해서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전도하는 여러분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들답게 살아가는 우리를 기뻐하시는 것이지 사람이 많아져서 기뻐하는 거 아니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한사랑교회를 바라보시면서 왜 기뻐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점점 성장하니까 하나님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하세요? 성도들이 100명이 되고 1000명이 되고 10,000명이 되니까 하나님 너무 기뻐하실 것 같죠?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예배당 멋지게 지으면 하나님 기뻐하실 것 같죠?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고 계세요. 10,000명이 모이는 교회에 여러분이 출석하고 있다면 10,000명을 모두 한꺼번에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 10,000명 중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우리 하나님 주목하고 계시다니까요. 10,000명 중에 한 명이나 100명 중에 한 명이나 그 한 명은요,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게 똑같아요. 예배할 때 예배 분위기가 좋으면 우리도 좋죠. 찬양할 때 모두가 한마음 되어서 열정으로 찬양하고 있다면 정말 찬양하는 분위기가 살아나고 좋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분위기 받으시는 분 아니라고요. 네? 분위기 받는 분 아니에요. 오늘 예배 자리에서도 우리 모두의 예배를 한꺼번에 받으시는 분 절대 아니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예배를 받으세요. 왜 그러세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0절 말씀 보세요. 10절 말씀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기서 그의 거룩함에 참여한다, 이 말은요, 참여한다는 이 단어는 동업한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성품에 우리가 함께 동업한다고요. 그 일을 함께 이루어가고 있다고요. 이 일을 함께 이루어갈 때는 모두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자리에 내가 함께 있으면 그냥 저절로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나 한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이라고요. 우리가 아무리 거룩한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거룩하지 않으면 나는 거룩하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초점을 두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자칫 예배를 드리면서도 이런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아, 오늘 우리가 분위기 좋게 예배를 잘 드렸으니까, 아, 우리 교회는 은혜가 있으니까 나 예배 잘 드렸겠지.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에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외면한 적이 없으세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그 거룩함에 다 동참하길 원하세요. 오늘 예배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거룩하기를 하나님이 너무나 기뻐하신다니까요. 우리가 열심히 전도를 하고 열심히 예배 생활을 하는 이유도 어디에 있는 줄 아세요? 그 일을 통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길 원하세요. 우리가 선교를 가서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이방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거기에 우리가 비전을 두고 꿈을 두고 있지만 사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우리가 몇 민족을 전도를 했고 하나님 관심 없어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세를 지도자로 삼더라도 그 한 사람을 거룩해 하길 원하시는 것처럼 그 일을 통해서 우리 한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서 하나님의 아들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기대하고 계시다고요. 여러분 자녀들, 여러분 키울 때 그냥 자녀들이 좋은 대학 가고 열심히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애 낳고 그냥 잘 살면 여러분은 그냥 만족하시죠? 우리는 거기에 만족이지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사는데 부모하고 상관없이 산다고 생각해봐요. 그렇게 뼈 빠지게 수고해서 그 자식을 잘 키워놨는데 부모님 1년에 한 번도 안 찾아뵌다고 생각해봐요. 부모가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우리 하나님은요, 왜 기뻐하시느냐? 하나님을 닮아갈 때 기뻐하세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의 주어진 인생 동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 하나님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세상은 무능하면 죄인이에요. 직장에서도요, 열심히 일하고 좀 실력이 있어서 남들보다 더 성과를 내면요, 좀 잘못해도 용서해줘요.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능력 있거나 잘생기거나 예쁘거나 그래야 대우받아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능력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능력을 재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한사랑교회 와가지고 헌금 누가 많이 했나? 여러분 능력을 하나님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절대 그러지 않으세요. 하나님 여러분 보시면서 누가 몇 명 전도했나 이거 계산하고 계실 것 같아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내가 무능해도 내가 무능한 자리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로 살고 있느냐? 여기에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그래서 내가 학생이라면 거룩한 학생이 되어야 해요. 내가 부모라면 거룩한 부모가 되어야 돼요. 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거룩한 직장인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거룩한 엄마가 되시고 거룩한 아버지가 되시고 거룩한 자녀들이 되시라고요. 거룩한 친구가 되고요. 여러분, 거룩하게 예배하시고 거룩하게 책을 읽으시고 거룩하게 여러분 인생을 즐기시라고요. 하나님 거룩하게 사는 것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기대감이에요. 예레미야 19장 2절 말씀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가 뭔지 아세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친아들 삼아 주셨고 또한 친아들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일을 원하세요. 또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거룩하게 사는 것은 우리 신앙인에게 이보다 더 즐거운 일이 없어요. 또 이렇게 말하면 거룩한 일이 즐겁다고요? 아유, 지루해요. 따분해요. 아, 거룩한 건요, 목사님이나 열심히 하세요. 목사님이시니까요. 우리는요, 세상과 늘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거룩하기는 너무 힘들어요. 짜증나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착각하지 마세요. 그건 마귀의 속임수예요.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하고 즐거운 일인 줄 아세요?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여러분이 볼 때 막 고리타분해 보이고 답답해 보이고 지루해 보이고 짜증나고, 여러분 이러세요? 큰일 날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러다가 징계받는다니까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어쨌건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은 우리의 인생에 이보다 더 즐거운 일이 없어요. 여러분, 거룩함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을 즐거워하시길 바랍니다. 그 기쁨을요, 오늘 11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우리 다 동의하죠? 징계 받을 때는 눈물 나죠. 하나님 너무하세요. 너무하죠, 정말. 그러나 그 징계를 통해 보세요. 어떤 은혜가 있는지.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하나님이요, 우리를 거룩케 하셔서 징계를 통해서라도 우리를 거룩케 하시면 우리 인생에 어떤 기쁨이 찾아오는 줄 아세요? 의와 평강의 열매가 있다고요. 의와 평강의 열매가 뭔 줄 아세요? 지금도요, 뭣도 모르는 사람들, 예수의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도 의를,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요. 정의를 이루기 위해서 목숨을 건다니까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요, 아무리 돈을 많이 가져도 아무리 건강해도 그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죽겠대요. 죽을 것 같대요. 힘들어 죽겠대요. 그러나 아무리 가진 것 없고 가난해도 마음이 평강한 사람은요, 행복하대요. 너무 즐겁대요. 이게 의와 평강이에요. 여러분, 이 의와 평강을 어디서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거룩해야 돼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죄를 벗어던지고 오직 예수만을 바라보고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의와 평강을 선물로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거룩한 삶을 즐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